생명을 담보로 한 법이 체결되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아멘. 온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딱 한 번 이 땅에 내려오신 일이 있었다. 여호와께서 직접 창조하신 인간과 계약을 하기 위해서였다. 계약을 위해서는 보통 계약자가 직접 서명하거나 도장을 찍어야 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도 직접 오셔서 손가락으로 언약을 돌판에 새겨주셨고 율법을 모세를 통해 전달하셨다. 그렇게 시내산에 모인 사람들은 온 인류를 대신하여 창조주 하나님과 계약을 피로 체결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 모두는 그 계약에 참여하고 있고 계약을 파기할 시 우린 생명을 내놓아야 한다. 그런 엄중한 계약이 체결되어 있다. 어쩌면 창세기의 천지창조 사건만큼이나 시내산에서의 계약 사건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어마어마한 일일 것이다. 심지어 인간이라는 보잘것없는 한 줌 흙으로 지어진 창조물과 영원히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창조주께서 계약을 체결하신다는 것은 황송하다 못해 몸둘 바를 모를 만큼 송구하고 감사한 일이다. 그렇다면 왜 여호와께서 굳이 인간과 계약을 하러 오신 것일까? 여호와께서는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으며 심지어 이 글을 보고 있는 우리 자신도 창조하셨다. 그런 여호와께서 직접 강림하셔서 정말 하고 싶으신 말이 무엇이셨을까? 나는 크게 두 가지 이유라고 본다. 첫째, 나는 그것이 매뉴얼이 아니었을까 생각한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생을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지 않으셨겠는가? 그러므로 세상을 사용하는 방법, 삶을 살아가는 방법, 여호와를 섬기는 방법, 인간을 사랑하는 방법, 먹거리에 관한 정보, 옳고 그름에 대한 지침 등 마땅한 사고방식과 삶의 방법을 가르치지 않으시겠는가? 왜냐하면 창조주만큼이나 창조물의 목적과 의도를 아시는 분이 없기 때문이다. 둘째로 여호와께서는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창조하셨다.
그곳은 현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라들을 창조하신 이유이다. 즉 그분의 꿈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분과 영원히 사는 것이다. 그 첫 번째 조건이 이 땅에서 거룩하게 되고 거룩한 나라를 이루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기 위한 매뉴얼을 주지 않겠는가? 이 땅에서 거룩한 나라를 이루기 위한 매뉴얼도 주지 않겠는가? 이처럼 여호와께서는 우리가 거룩하게 되고 거룩한 나라를 이루어 왕과 같은 제사장이 되기를, 그렇게 훈련되기를 원하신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저주라고 모욕한다. 심지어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이 교만하다고 비난하고 우상숭배라고 정죄한다. 그런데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여호와를 숭배하는 것이 아닌가? 그것이 우상숭배인가? 그렇다면 여호와께서 우상이신가? 결코 그렇지 않다. 당연히 불순종하는 것이 우상숭배이다. 우리가 저주를 받는 이유는 법 때문이 아니라 죄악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경멸해야 할 것은 죄악이지 법이 아니다. 법을 미워하고 경멸하는 자를 우린 범죄자라고 부른다. 만약 우리가 죄를 끊고 선을 행한다면 저주도 사라질 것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죄를 지으면서 저주만 사라지기 바라고 법을 혐오한다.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다. 하나님의 법은 공의이고 사랑이다. 이것이 진리이다. 앞으로 일어날 적그리스도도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다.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고 불법과 싸우자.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슈아의 증거를 가진 남은 자손으로서 용과 싸우는 자가 되자. 당신이 그렇게 되도록 주께서 친히 도우실 것이다. 할렐루야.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법에서 공의를 보게 하소서. 이. 하나님의 법에서 진정한 사랑을 보게 하소서. 삼. 하나님의 법에서 예슈아의 삶을 보게 하소서. 사. 예슈아께서 죽으셨으므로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지 않게 하소서. 오. 불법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남은 자손이 되게 하소서. 육. 불법의 사람인 적그리스도의 영을 대적하게 하소서. 칠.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법과 같은 공의로운 법들이 제정되게 하소서. 팔. 공의로운 법을 통해 이 땅의 공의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